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내가 아는 사람이 요새 멸치 베이스 칼국수집 하고 있거든.
네.
이 멸치 베이스가 되게 매력은 있는데 맛을 밸런스 잡기 어려워요. 그래서 이제 경기도 양주 온 김에 여기 그 사골 칼국수가 괜찮다 그래서 한번 탐구해보죠. 근데 사골 칼국수 그 저기 어디더라, 종로에 그 종로에 대련집이라고 있어. 아, 그 집 국물 밸런스가 너무 좋아.
대련.
아, 그래서 사실 사골 칼국수가 맛 밸런스 잡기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요? 그래도 액젓도 좋은 거 쓴 것 같아요. 이게 비빔국수에다가 삼겹살 수육 올라갔잖아. 어, 좋네요. 일단 비주얼이 좋잖아. 아, 여기 재밌네. 육수가 뽀얗지가 않아. 돼지고기 수육 올려가지고 푸-, 푸짐하게 해주고 괜찮습니다. 원래 좀 어떻게 보면 원밸런스인데 약간 돈코츠 라면 같아.
아, 저도 그 생각했어요.
아, 원래 예상했던 사골 칼국수가 아니야. 조금 이게 취향이 젊은 사람 취향 같아. 면이 혹시 직접 뽑은 건지 자가면 심심하는데 받아, 받아 쓴 거일 수가 있어요. 괜찮은데 양념도 좀 마-, 맛이 풍부해. 여기 위에다 수육을 올려주니까 <laughs> 원가 좀 있겠어.
네.
수육도 이, 이, 맛있어 보이잖아. 당연히 수육 사야겠죠. 근데 의정부에 유명한 사골 칼국수 있거든?
네.
난 그 집보다 이 집이 난데? 여기다 팁을 하나 주자면요, 공깃밥을 있잖아. 반 공기짜리 팔아야 돼. 그 사소한 거지만 저기 보세요. 저기 저기 포장 메뉴 김치가 써 있잖아 이거. 네. 그치? 저거는 좋은 홍보 효과 있는 거 알아? 그치? 김치가, 김치가 자신 있다는 뜻 아니야.
포장해 가면 네, 자신 있다.
음. 사골 칼국수의 강점은 이게 밥을 말아 먹을 수 있는 게 든든한 식사가 되겠죠? 그 수육이 있어서 두 명이어서 칼국수 두 개 시키고 수육 시키면 아주 좋은데? 음. 아까 딱 돌아 주인이 되게 열심히 한다는 티는 나는데 음식도 퀄리티가 맞아. 저 사장님, 이, 이게 잡뼈로 하신 거예요? 사골? 삼겹살은 수입사 어느, 어느 나라 거 쓰세요? 아,
칠레.
수육도 잘 삶았어. 원래 요리사 출신인가? 그 요리사 출신도 아닌데 육, 육수 잘 내고 수육도 잘 삶고 부산 저, 저 겉절이도 맛있고. 다만 요 공깃밥 반 공기 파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특히 칼국수 집에 든든한 한 끼가 될 수 있다는 게 되게 고무적이네요.
근데 이런 데가 없다 보니까.
요, 요, 요 정도 수준이면 회사 근처에서 장사 잘 되겠는데.
그쵸.
국물을 뽀얗게 안 내고 진하게 그 밸런스 딱 잘 잡은 것 같아요.
네.
자, 여기가 딱 세 가지가 뭐냐면, 첫 번째 사골 베이스다 보면요, 김치가 익은 김치 쓰는 게 좋아요. 겉절이는 그 해물 베이스에 맞거든. 겉절이 맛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공깃밥을 반 공기 팔았으면 좋겠어. 조금 더 든든해질 것 같아. 세 번째는 비빔국수 맛있는데 참기름을 좀 그 직접 짠 참기름 써가지고 좀 더 맛을 풍겼으면 좋겠어. 그 아주 훌륭한 가게네요. 좋은 자리 가서 장사 잘 될 것 같아.